안녕. 오늘 뭐 별거 안 할 건데? 그냥 얼굴 보러 왔는데. No voice so nice. 좋아. 거의 챌린지에 묻혀서 살았지. 거의 막 파묻혀 있었어. 안녕. 어때? 어때? 오늘은 좋지? <laughs> 가기 전에 봤어요? 공지? 팬미팅 하는 거? 가기 전에 얼굴 보고 가서 다행이다. 그치? 내가 장난으로 뭐 어떻게든 만든다고 했지만 진짜 매니저 형들이 회사가 진짜 고생 많이 해가지고 수소문 끝에 얼굴을 보고 갈 수 있게 됐어. 너무 기분이 좋아. 행복하구만. 아, 그러면 어떡해. 나 오늘 마라탕 먹었는데. 그럼 9일날 라이브 생중계까지 하는데 꽈배기는 못 먹는 거야? <laughs> 큰일 났네. 좀 먹게. 한 플러스 2kg는 우리 눈 감고 넘어가자고. 아무튼 뭐 회사도 고생 많았고 진짜 너무 고맙다. 찾아줘가지고.
행복해. 70kg까지 쪄도 돼, 제발. 내가 알아서 할게. <laughs> 기분 너무 좋지 않아? 그냥 그거 딱 소식 듣자마자. 아, 뭐 웃고만 살아도 시간이 없는데. 뭐. 서로에게만 집중하자고. 응? 머리를 아직 안 감았어. 스케줄하고 딱 지금 밥 먹고 골때녀 딱 보고, 오! 구척장신대 개벤저스 하는 거 보고 딱 흥미진진하게 보고 마지막까지 딱 본 다음에 지금 라이브 딱 켰지. 너무 재밌다. 딱 밥 먹을 때 딱 좋아. 마라탕 다 먹고 원래 후식으로 까베기도 먹을까 하다가 그건 안 되겠다. 참자. 안녕. 내가 축구는 참 못하는데 보는 건 좋아한단 말이지. 어떻게 이 몸으로 축구를 못한다는 게 말이 돼? 몸 쓰는 건 춤추는 거 말고 아무것도 못한다니. 정말. 보니까 기분 좋아.
핸드폰 되니까 살맛나. 지금 새 핸드폰에 뭘 다운받았냐면, 배터리 여기도 이거 6%밖에 없어. 봐봐. 6%밖에 없어. 이거 버블. 그리고 그대로야. 지금 아직 설정을 안 했어. 이거 쿠팡이츠, 그리고 방탈출하는 거 게임, 그리고 인스타그램 받았어. 말고 아까 사진에 아직 설정도 안 해가지고 계속 처음 딱 설정할 때 나오는 거 뜬다? 이렇게 버블 보냈던 셀카. 루미큐브도 받아야 돼. 지금 할 게 많아. 근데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해. 버블. 버블이 제일 중요하지. 별 할 말이 있어서 온 건 아니고 그냥 얼굴 보려고 왔어. 인스타그램은 계속 이걸로 쓰고 있어. 지금 쓰는 핸드폰. 이것도 이제 업데이트가 막히면 이걸로 갈아타겠지. 그렇게 해서 여기서 아, 더 이상 쓸 수 있는 게 없다 하면 다 이걸로 넘어가지 않을까? 오늘 자켓 촬영했어. 카이, 로버, 키즈 중급반.
Come on and hashtag me. 내게 집중해 넌. 내겐 익숙해 네 표정이 감이 안 잡힐걸. 가십거리 찾아 헤매이는 내게 bye back problem 그저 이.
무대도 할까? 팬미팅에서? 로버 한번 추고 가야지. 그러자. 팬미팅에서.
전화가 끊겼어. 전화가 끊겼어. 아, 전화 와가지고 전화 받았더니 이거 뭐 갑자기 고장 나가지고 와, 나 진짜 인스타그램도 이제 안 되나 했다 진짜로. 전화 와서 전화를 받았는데 갑자기 아이폰이 이상해져가지고 이거 이게 두 개 합치면 곰돌이 되는 목걸이. 이거 두 개 다 나한테 있어. 곰이면 사는 거지 일단. <coughs> 아, 이마 이쁘다. 아, 아무튼 뭐 오늘 딱히 뭐 많은 말을 하려고 온 건 아니고 기분도 좋고 밥도 먹고 기분도 좋고 심심해가지고 온 거야. 얼굴 보라고. 또 올게? 매일 올게. 기분 너무 좋아. 나는 어제부터 난 매일 기분이 너무 좋아. 나는 하루도 기분이 안 좋은 날이 없어. 진짜. 난 알았어. 내 그 마음을 컨트롤하는 방법을 알았어. 컨트롤이 아니라 그냥 진짜로 그냥 걷는 것만으로도 행복해. 아무튼 오늘도 봐서 좋았다. 또 보자.